어쩔 아빠가 하셨나?
다운이가 나한테 야, 이 미친놈아 문을 막고 가면 어떠냐 그러는데.
그거 나가는 문에 막고 하셨나요? 나가는 문인가 들어오는 문인가 문 막고 생각하세요.
어, 여기가 문이었네? 그냥 죽여버리지.
그것도 고민하셨지. 근데 창문으로 나가셔가지고.
그러니까. 아우, 야, 세다이. 음, 괜찮은데? 뭐야?
예,
너 마라탕 좋아하냐?
마라탕이요?
응.
어, 그냥 생각나면 가끔 먹는 거? 그냥 막, 막 많이 먹진 않아요.
음. 형 이거 쿠팡에서 이거 하이디라오,
하이드요?
하이디라오,
하이드로요?
하이디라오.
아, 하이디라오요?
그 마라탕 소스 팔길래 샀거든.
예, 예, 예.
괜찮은데?
어, 괜찮아요, 그거?
응.
근데 저는 소스가 있어도 여기 제가 지금 있는 곳이 해 먹을 수 있는 주방 같은 게 없어가지고 네, 전자레인지밖에 없거든.
음, 이건 괜찮은 것 같아.
음. 형 마라탕 만들어 드신겨?
만들어 먹고 있어 지금.
오,
한 그릇 만들었는데 존나 많이 만들었는데
예.
한 원가 한 7,000원, 8,000원 나온 것 같아.
7, 8천 원. 오, 엄청 싸게 나오셨네.
응,
배달에 비해서 엄청 싸게 나오셨는데, 이거 그 정도.
응.
그 형 마라탕 양 채울 때까지 먹으면은 한 2만 4, 5천 원 나와.
예. <laughs> 24,000원이요?
응.
국물이 너무 많아가.
그래서 항상 국물은 반만 주세요.
아, 그게 돼요? 어.
그러니까 냉면으로 치면 물비빔이야, 물비빔.
아, 어떤 건지 한 번에 확인이 됐어.
그냥 항상 소스에 산 거, 그 소스에 볶아가지고
예.
그 다음에 물을 좀 부어갖고는 육수를 부어가지고 숙주나물 1,500원짜리 사면은 몽땅 해갖고 두 번은 먹고.